안녕하세요. 내 사주 내가 보는 공부를 하는 심윤의 명리학당입니다. 오늘은 지지 관계를 중심으로 사주를 해석하는 신살과 형충회합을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12신살입니다. 12신살도 12운성과 같이 태어나고 성장하여 거두어들이고 저장하는 생장수장의 순환을 지지 12단계로 구분한 것으로, 연지를 기준으로 타 지지와의 관계를 통해서 생애의 흐름과 변화작용을 추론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데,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중시하는 현대에서는 일지를 기준으로 하는 해석도 통용되고 있습니다. 사주를 구성하는 연월일시에서 연과 월은 내가 태어나기 이전의 시간으로 선천이고, 일과 시는 내가 태어난 이후의 시간 구성으로 후천이 됩니다. 선천과 후천의 기준이 되는 연지와 일지의 삼합의 연결성을 보고 생애의 흐름이 일관성을 유지하는지 변화 변동을 겪을 것인지를 진단할 수 있습니다. 선천의 기준인 연지와 후천의 기준인 일지가 같은 삼합의 요소로 연결되면 선천과 후천의 생애 흐름이 일관성 있는 성장과 발전으로 볼 수 있고, 연지와 일지가 서로 다른 삼합으로 구성되면 성장 과정과 사회활동에 변화와 변동을 겪는 것으로 예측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연지가 인이고 일지가 오라면 인과 오는 같은 화국의 요소로 인목의 지살로 시작하여 오화 장성에 이르는 일관된 성장과 발전을 예상할 수 있고, 연지가 인으로 화국의 지살인데 일지가 유로 금국의 장성이면 시작과는 다른 변화된 성장과 발전을 예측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운의 십이신살을 통해서는 생애주기 성세의 흐름을 진단할 수 있는데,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겁살에서 장성까지는 상승의 주기이고, 반환점을 지난 반환에서 화개는 하강의 주기로 이를 바탕으로 진퇴의 시기를 예측하는 것입니다.
그 외에 다양한 신살이 있는데 신은 길신을, 살은 흉신을 뜻하는데 사주 원국이나 운에 길신이 있으면 길조를 담보하고 흉신은 흉조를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하지만 사주를 보는 의미는 바탕을 알고 좋은 선택을 돕는 것이므로 길흉은 그대로 결정된 운명이 아니고 흉은 피하고 길은 추구하는 징후로 보면 될 것입니다. 이어서 형충회합을 보겠습니다. 지지 상호간의 변화작용인 형충회합은 사건의 발단과 전개를 추론하는 단서를 제공하는 지지작용이지만 지지가 받치고 있는 천간의 변화를 수반하는 것으로 지지작용은 물론 천간에 미치는 영향을 같이 해석해야 합니다. 육합은 12지지의 순환에서 같은 의도에 위치한 요소들의 대화작용이며 음양의 결합으로 순환과 생산의 의미를 가지는 연결, 합의, 계약, 협력, 화합의 긍정적 작용과 합으로 본연의 기능이 묶이고 위축하는 부정적 작용을 구별하여 해석해야 합니다. 육충은 상극의 관계인 두 지지가 음과 음, 양과 양으로 대립하여 부딪히고 배척하는 관계로 분리, 이별, 파괴의 작용을 하는데 12지지의 순환은 상호 제어를 통해 균형을 유지함으로써 순환을 완성하는 것으로 단순히 두 요소의 마주침을 충으로 배척하는 관계로 단정하기 전에 육기의 완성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 사례에서도 운에서 충이 발생하는 시기에 일을 완성하고 남녀가 결혼하는 사례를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삼합과 방합은 합으로 기능과 세력의 변화를 가져오므로 그 변화가 천간의 활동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오는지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형은 사주에서 삼합의 환경에 방합의 요소가 촉발인자가 되어 발생하는 것으로 개개의 인자는 형의 작용을 할 수 없고 운에서 촉발인자가 가세될 때 형의 작용을 발생하게 됨을 인지하여 불안정한 상태를 조정하고 제어하는 방법을 찾는 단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부한 사주 해석의 간법을 간단히 정리하면 십천간과 12지지로 구성된 사주팔자의 음양과 오행으로 균형과 성향적 특성을 진단하고, 십신을 통해서는 관계와 활동 특성을 진단하며, 십이운성, 신살, 형충회합으로는 변화와 흐름을 진단하여 도출된 내용을 근간으로 그 사주가 가지는 특성을 파악하고 살아가는 방향을 제시하는 것이 사주 해석이며, 고전의 용신법도 사주에서 무엇이 필요한지를 찾는 중요한 간법입니다. 천간은 드러난 운의 기운의 표출이고, 지지는 천간이 처한 환경으로 사주의 진단은 천간과 지지의 관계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양, 오행, 십신, 십이운성, 신살, 형충회합 등은 사주 팔자와 운을 구성하는 천간과 지지의 상호관계를 읽어내는 수단들로 음양, 오행, 십신, 십이운성, 신살, 형충회합 등의 이해를 쌓으면 사주의 해석은 분석한 내용을 정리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고전의 사주 진단법과 사주를 구성하는 요소와 그 요소들을 어떻게 진단하고 해석하는지를 공부하였습니다. 이것으로 사주를 해석하는 간법의 공부를 마치고 새로운 주제를 준비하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